이 부 바로 시작할게요. 요 몇 줄만 읽어볼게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하기 쉬우면서 실천하기 어려운 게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사랑은 주고받고의 거래의 원칙이 아니에요. 마음 없이 하는 가짐 없는 사랑이 있어요. 온전하게 상대가 되어주는 가짐과 집착을 배제한 진짜로 아름다운 사랑이 있어요. 소유하지 않는, 그리고 가짐에 집착하지 않는. 근데 사람들은 다 거래하거든. 결혼식 이게 거래예요. 응애하고 태어났잖아요. 천지의 거래로. 죽잖아요. 천지의 거래로 걷어주는 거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다 거래예요. Give and take. 그런데 사랑과 음악과 돈은 국경이 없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철학을 선택한 거예요. 제가 이 나라, 이 땅, 그리고 이 지구 땅덩어리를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게 국경을 초월하고 도를 초월하고 사상과 철학을 초월하는 문화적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이십칠 년간 겸손하게 낮아져서 찾은 자리가 고행 끝에 가슴 속에 사랑을 만나는 것만큼 위대한 기적은 없었어요. 그것도 어머니 같은 참사랑 같은 거, 조건 없는. 근데 모든 천지의 거래는 조건화됩니다. 돈을 일하러 가서 월급을 받고 다 조건이에요. 거래하는 조건. 그리고 내가 결혼하는 것도 거래하는 조건. 이런 것들의 조건에 놓입니다. 따라서 종교와 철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 거대한 중국 시장을 공략한다고 생각해봐요. 거기는 종교를 허락을 안 합니다. 제도 자체가 중국이 그걸 공략한다고 생각해봐요. 아리스토텔레스하고 아인슈타인이 말한 사상적 통일장을 위해 종교에, 그 다음에 그 스티브 호킹 박사가 말한 아인슈타인 등등 말한 석학들이 말한 로버트 서먼 교수부터 그런 세계적인 석학들이 말한 의식의 통일장, 즉 하나의 도의 통일장, 철학의 통일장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고. 사랑만이 가장 가치 있게 빨리 전염시킬 수가 있어요. 이 바이러스는 가장 전염이 빠르니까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종교와 철학을 가지고 중국 시장을 공략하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케이팝에 요즘 핫한 여러분 으르렁에 누가 불러요? 으르렁을 엑소가 부릅니다. 오!
밥 많이 물어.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으르렁을 누가 불러요 했는데 아무도 몰라봐. 맞습니다. 엑소가 불러요. 그 엑소가 종교를 가지고 중국 시장 공략을 하세월인데 북경에서 엑소가 문화적 컨텐츠를 가지고 으르렁이라는 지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들 북경에서 콘서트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삼 박 사 일 동안. 그 문화적 파괴력은 상상 그 이상이에요. 음악은 언어가 없고 국경이 없기 때문에 음악은 문화적 컨텐츠의 완벽한 텍스트예요. 핵심 가치고. 그랬을 때 종교적인 도전은 무모한 거 맞아요. 근데 문화적 컨텐츠로 난장판을 벌이고 천지구판을 벌인다면 천지신명이 벌떡 일어날 일이거든. 근데 문화는 완벽하게 달라요. 접근 자체가. 따라서 엑소를 데리고 북경에서 케이팝 공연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문화적인 파괴력은 종교보다 훨씬 강렬하며 철학적인 텍스트보다 훨씬 더 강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이클 잭슨을 팝에 뭐라고 해요? 황제. 백인 주류사회에서는 흑인들한테 황제라는 칭호를 붙여준 최초의 완벽한 아티스트입니다. 문워크 알지? 문워크. 죄송합니다. 정정할게요. 경상도 봐. 문워크. 뒤로 이래가 이렇게 스텝 밟는 거. 빌리진 부르고 할 때. 마이클 잭슨이 체조 선수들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연습합니다. 그 문워크가 탄생할 때 열여섯 시간씩 몇 년을 춤 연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득권 세력 속의 백인, 여러분 엘비스 프레슬리 알아요? 몰라요? 가장 소울 자체가 백인이면서 흑인 소울을 완벽하게 보이스를 흉내내고 그 자체로 아티스트로 등극한 게 엘비스 프레슬리예요. 근데 흑인이면서 백인 음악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게 반대로 마이클 잭슨이고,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세계적 문화 콘텐츠를 자동차 천만 대 파는 것보다 공연 하나로 그 문화적 힘은 파괴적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아티스트라고 하고, 요 얘기를 하기 이전에 물론 이것은 케이팝이라는 하나의 문화에 불과하지만 전체적인 문화의 힘은 정말 상상 그 이상입니다. 인류의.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한민족이 가진 한문화 컨텐츠고, 여러분들이 이천이 년 월드컵 할 때 대한민국 할 때 이거 배워서 합니까? 그 리듬에 익숙하잖아요. 그죠? 붉은 악마들이 가르치 꼬맹이들도 짱짱 짜장 짜장 아시죠? 그때 치우천황이 부활을 하잖아요. 치우천황이 신통의 대가였거든. 황제호나 오제 중에 한 분이잖아요. 중국에. 물론 한 분 이런 건 제가 높인 말이고, 치우천황의 탁록대전의 그 옛날 인류 동아시아 최초의 대전, 탁록대전에서 치우천황하고 싸울 때 우리 선조들이 그 문화적 컨텐츠의 기문둔가 그 신통의 잠재적인 에너지가 천지기운으로 농축되어서 여러분 세포 속에 그대로 내재되어가 백해에 붕붕붕 떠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동해물가면 그대로 손을 올리고 축구할 때 기도하고 아리랑 아리랑 하면 여러분들도 눈에서 눈물이 촥 흐르는 거예요. 왜요? 한민족의 컨텐츠를 디엔에이, 알엔에이로 퍼펙트하게 엉켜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면 된장찌개 외국에 나가서 냄새만 맡아도 코끝이 그냥 센티미터 뭉클해지면서 눈물이 왈칵 쏟. 된장찌개 안에 엄마가 들어가 있어서 그랬거든. 고향이. 서울에서 된장 떠봐요. 썩어버려요. 공기, 물. 사람의 감각기관까지 다 초토화돼 버렸거든. 물도 가버렸고 맛이. 그런데 지구 땅덩어리 하나 딱 남았어요. 미생물 발효과학은 사람을 고향으로 데리고 가는 디엔에이 통과합니다. 알엔에이 세포 핵심 뇌핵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송과체까지 들어가는 데는 지구과학이 필요해요. 광물에 유일하게 크리스탈 수정만 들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 몸 안에는 보석 중에 수정이 없어요. 거기에 조금 남아있다면 꼬리뼈에 수정 성질 조금 이용해서 열을 수밖에 없어요. 풍수는 광물을 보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이 지구과학에서 미생물 중에 완벽하게 퍼펙트한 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천신의 영역까지 끌고 가는 건 미생물, 유기질의, 유기물의 발효과학 보이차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인 감로수가 있는데 도둑과 같이 대두목이 오는 날 동리마다 태극 궁궁을의 노래를 부른다 그랬어요. 요거의 노래를 요거 두 개 합쳐버리면 요렇게 하면 태극이 된다.
이 태극은 오한국으로 툭 튀어나온 게 요 모양 요 꼬라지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 요까지는 달리면 요 괜찮죠? 예. 감로수로 몸을 케어하자고. 오행을. 오행을 이걸 오장이라 그래요. 오장을 케어하면 오행의 원리를 알고, 오행을 원리를 합일하면 오관의 합일이 있습니다. 이 오관은 수관, 지관, 행관 요렇게 다섯 관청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하늘나라라는데, 그거 가면 노래방 없어. 여기서 즐겨. 당신은 나의 동반자. 요렇게. 여기서 못 노는 녀석은 저 가서도 못 놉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탁 심사관들이 죽어붙어. 꼴까다. 왔어. 송강호, 버전호 딱딱 이렇게 끌어가. 딱딱 이리 와. 네 밖에서 마다 왔어. 내 찌질하게 살다가 정말로 바보처럼 살다가 이래 죽어붙던데. 저거 저쪽 가서 집어넣어. 지옥은 절대 안 갑니다. 지옥에는 종교인들로 넘쳐납니다. 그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거기는. 그래서 우리는 불행해. 천당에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 분양이 다 끝나붙는데. 그 천당에 턱 예약해가 들어가야 돼. 여러분, 오장이 케어되면 코끝에서 무슨 향이 난다? 박하향이 납니다. 요거 내가 진짜 재수 좋으면 탁기 제거하는 법 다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박하향이 납니다. 이 박하향이 나면 오장이 케어됩니다. 오장이 바로 서지 않는 천신의 등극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기존의 판 안에서는 호흡단체에서 오장을 바로 케어하려고 배웠어요. 코끝으로. 숨길로. 숨길입니다. 숨길로. 호흡으로 배웠다니까. 그래서 우리한테는 그런 문화적 자산이 있는데 상상 이상의 그 문화적 컨텐츠가 바로 한민족의 문화, 핵심적인 가치 한문화라고 합니다. 한문화. 우리는, 우리는 한얼 속에, 한얼 속에, 한 덩어리 속에, 한얼 속에, 한 울 안에 우리 한민족, 국경, 나라, 민족 이거예요. 대한민국 하나리로다. 그 안에 요런 알맹이로 요렇게 생겼다고. 여러분처럼. 우리는 삼일 신고에 나오는 겁니다. 한얼 속에 한울 안에 하나리로다 이렇게 하거든. 그 삼일신고나 선도계통의 핵심 텍스트는 성통공완입니다. 즉 성, 완성의 통할통, 완성인간으로 나와서 완전함으로 부활하는 것, 내 영혼이 사랑으로 부활하는 것, 이게 완전한 부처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문화이고 한철학인데 그런 문화적 힘을 배경으로 우리는 초인류 일 등 국가로 나아갈 수 있어요. 진화 발전해서. 어떻게 해요? 제가 만든 뇌 혁신 프로그램으로 갈 수 있어요. 이거는 지구 땅덩어리가 생긴 이래 인간이 가진 비전 중에 이거를 능가할 수 있는 건 단 하나가 없습니다. 뇌혁신 프로그램으로 지구촌 땅덩어리를 완벽하게 세계 일화로 화음의 세상으로 화음보살들이 하나의 거룩한 세계 일화 지구촌을 꽃송이로 인드라망으로 새 생명 보급초로 평생을 영생 천극나게 나게 부활시킬 수 있는 문화운동. 이게 화엄장에서 화엄경에서 말하는 인드라 새생명 문화운동이에요. 이 화엄보살들이 펼치는 뇌혁신 프로그램을 가지고 지구촌을 거룩한 세계일화 한 송이 꽃으로 볼 때 이 지구촌은 화평하고 화일한 세상이 도래할 수 있습니다. 누가요? 신의 주권을 새로 찾아버리면 돼요. 신의 주인된 권능을. 형법에도 나옵니다. 저는 법학을 전공했지만 형법에 신의 주권이라는 게 나옵니다. 천부신권으로. 형법에. 우리는 잃어버렸던 신의 주권, 쿵짝짝 쿵짝하고 음악이 나옵니다. 케이팝이 됐든 팝송이 됐든 클래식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깨가 들썩들썩합니다. 쿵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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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서양 사람은 다리가 까딱까딱해요. 서양 사람, 그리고 이 마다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서양의 흑인 배우들은 청바지 리바이스를 입으면 그렇게 예뻐요. 길이가 짧다고. 여기 일명 우리가 똥꼬 길이라 그러죠. 그 길이가 짧다고. 우리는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마지막 꼬리뼈 수련을 시킬 때는 아직까지 여자분은 한 번도 만진 지 맞아 죽잖아요. 남자 제자들은 꼬리뼈를 제가 만집니다. 여기가 말려 있어야 가능하다고. 밖에서 안으로 칠 센티미터가 들어가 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공부는 턱 붙여놓고 눈동자 동공에, 새카만 동공에 혈을 풀어내야 돼요. 금강경에 말씀하시길 약견제상이 비상이면 즉견열이라 범소유상 개시엄마. 삼라만상 일체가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그 자리에서 여래를 보리라. 눈동자 동공을 다 풀어버리면 실상이 드러납니다. 허상에 혈을 풀어버리니까. 지금 보는 건 다 꿈이에요. 다 말카 신기루고 가짜입니다. 이 세상도 다 가짜라니까. 깨어난 의식으로 완벽하게 성이 성통공안 통하지 않으면 다 가짜예요. 그래서 꿈속을 헤매고 노는 거예요. 우리는 완벽하게. 일 분만 쉬겠습니다.